어디가?
เดี๋ยว
오, 만니 스와이 막마가.
อ่ะ วันนี้สวยป่ะ
สวยมากๆครับ
วันนี้สวยทุกคน
<laughs> ใช่ใช่ทุกคน โอ้
สวยไหมล่ะเนี่ยแต่งให้อย่าง ดีเลยมาดูสิ
สวยไหม
วันนี้
켄츠용 드레스.
โอ้สวยจริงๆ
สวยสวยจริง ๆ เอ๊ะคนนี้ต้อง
สวยจริง ๆโอ้ดิดดิดมันจะยังลงได้ไหมเล่า ยังคน ไม่อยู่ก็ ยัง
ตำแหน่งจะอยู่ ไหนอะ ตรงเนี้ย ไม่มีป้าว่า ขนมให้ยางก็ได้
ดี
오늘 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이동하는 이유는 여기 치앙마이에 고급 한식당이 있다고 해서 거기 한번 가서 먹으려고요. 출발.
ทีนึง
네, 저희는 여기 레스토랑에 도착했고, 예, 식당 이름이 정이라는 식당인데, 어, 여기 사람 많네. 사이사. 오, 와, 인테리어 진짜 깔끔하다. 뭔가 미술관 느낌인데?
โซจูไหม
소주. 소주. กินโซจูไหมครับ <laughs> 어, 뭔가 인테리어가 뭔가 대충 한 거, 대충 한 거 같은데 되게 고급진 느낌. 아니 진짜 잘, 인테리어를 진짜 잘했어요. 뭔가 박물관 같으면서도, 어, 박물관 같아, 박물관.
진짜 잘 만들어놨어.
이렇게 전시돼, 전시가 돼 있어요, 여기. 포니의 사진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스 메뉴가 있어요. 코스 일, 코스 이, 코스 삼 이렇게 있고, 이 금액은 여기가 저렴한 거부터 삼백팔십구 바트, 육백이십구 바트. 그리고 이거는 따로 또 시킬 수 있는 메뉴들이 있습니다. 돌잔치 해도 괜찮긴 하겠다, 진짜.
어, 난 맞아. 난 여기 팀 해놨어.
돌잔치? 에, 에 있어? <laughs>
이 년 후에 봐요.
태국, 태국은, 태국은 돌잔치 같은 게 있어?
없지.
어, 없어? 어,
근데 우리는 하자. 여기서.
한복이랑 이런 거 해가지고.
아, 좋은데.
이게 뭐야? 이건 뭐래? 에피타이저?
어, 우유죽, 타락죽.
우유? 어, 타락죽.
เนี่ย
나도 처음 먹어본, 한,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본 건데 이거는?
อันนี้ป้อกับคุณก็ไม่เคยกินนะ
나쁘이 아, 알로이 마이?
เป็นไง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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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진짜. 다들 잘 드시네요. 할머니도 잘 드시고. 어, 근데 진짜 잘 나온다. 여기 완전 한국식으로 나오는구나.
กินแบบ กิน เหมือนกิน 물김치. 빨간색보다 엄마가 이거 더 좋아한대.
빨간색?
빨간색 김치보다 이런.
그냥 일반 김치? 막김치? 진짜? 이걸 더 좋아하신다고?
근데 나쁘이는 빨간색 김치가 더 좋아.
어, 이거는 세 번째 메뉴 어선이라고 하네요. 어선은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ขับเข้ามาแล้วก็แล้วก็มองด้านขวา
그리고 이거는 새우장.
อ๋อนี่ไง
오, 뭐.
잘생겼는데.
어, 보스. 언니 로. 어? <laughs> 언니 로. 여기는 그 여기 나뿌이의 아들 룩사오. 아, 룩 룩차이.
ลูกชาย
<laughs> 룩차이. 차이가.
안녕하세요.
ยับมาไงยับจานแค่น้ำปลาปะ
คล้ายๆค่ะ แต่
มันจะมี อ่ะแอกค่ะเอาถ่ายรูปก่อน
여기 식당 진짜 잘 데려온 것 같아요. 너무 잘 나와서 음식들이. 예, 불고기 파절임.
어. 야, 태국에서 찾기 어려운 것들.
음, 음, 음.
สี่สิบป้าบอกว่าต้องแต่งตัวออกจากบ้าน
เอาวางไว้ ตรงนี้เลย
맛있다.
어, 진짜 오랜만에 제대로 된 한식 먹는 것 같아서 좋다. 배부르다, 배불러 벌써. 입, 입.
배불러.
음.
배불러요.
배불러. <laughs> 곧 첩, 첩, 어, 알아, 알라이 메뉴.
아,
아니, 첩.
하고 꿍덩.
아, 새우장.
응.
어, 매, 매.
아,
첩 아라이.
ชอบอะไรเหรอ ไอ้โจ๊ก
아,
음, 첫 번째 왔던 거.
아, 죽.
어, 어.
오.
แล้วอันนี้
하고 얘.
아, 역시. 아, 잡채.
กุ้ง
꿍. 아, 역시 불고기는 잘 돼. 고기는 제일 잘 되는 음식.
Golden Spoon แต่จะมี ช้อนนี้คนละอัน
음, ใช่ 금수저 드라마 보셨어?
เพราะว่า เกาหลีเขามี ช้อนใช่ ไหม พวกอันเนี้ยไปบ้านใด
아, 금수저 아들? 아, 아, 아. 맛있어? 뭐가 제일 맛있어?
응,
김치가 제일 맛있어?
응, 응.
깍두기?
태국에서 이런 깍두기 맛은 처음이야. 한국이랑 진짜 똑같아.
어, 아, 맞아, 맞아.
แป้ง มีมีถั่วฝักยาว
진짜. 이거 국밥이랑 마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음, 와, 순댓국밥?
อ่า เองแต่
와, 씨. 와, 순댓국밥 크, 소주랑 같이 딱 먹어야 되는데.
คนนี้ไม่เท่า
와, 네, 저희 테이블은 배불러서 이제 다 쉬고 있는데 저기 아니, 장모님이랑 이모님들이랑 할머니는 계속 드시네, 계속 드셔. 와, 진짜 잘 내려온 것 같아요, 이쪽에. 너무 잘 드셔서 기분이 좋네요. 잘 왔다는 생각도 들고 또 십 년 만에 포니가 가족들이랑 연말을 보내는 것도 있어서 어, 또 이렇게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ไม่มีคนออกไป ถ่าย
그동안 포니가 한국에 있어서 연말을 가족들과 함께 못 보냈거든요. 포니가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이번에는 연말을 십 년 만에 가족들이랑 처음 보내는 거라 엄청 잘, 잘 보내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한식당으로 데려왔습니다. 빠니 알로이 아라이캅 알로이 막막.
อะไรอร่อย
아, 불고기. 아, 아, 불고기?
ไหนอะไรอ่ะ 응.
어,
นะก็ทุกคนบอกว่านั้นอร่อยสุด 할머니도 다 맛있는데 불고기가 제일 맛있대.
불고기?
음.
วุ้นเส้นเนี่ยก็เหมือนคล้ายๆของเราแหละ
<laughs> 잡채도 태국 음식이랑 비슷하대.
วาซาบิ
아, 다 맛있는데 그 해파리는 그 겨자 때문에 코 이렇게 막 쫄잖아, 올라가잖아.
아, 아, 아. 어, 맞아, 맞아.
그것 그거는 좀 별로래.
어. 그 원래 그것 때문에 먹는 건데.
음.
<laughs>
กูนึกว่าคนนั้นเป็น
환혼 얘기하고 있어.
어?
환혼.
아, 한어?
강아지 환혼.
ตอนนั้นนึกว่าเป็นในครอบครัวที่ห้า
마지막은 디저트, 과일 젤리, 수정과.
아, 아,
알로이. 알로이.
อร่อย อร่อย
알로이.
ไม่ชอบกินอ่ะอือ โอ้น้ำปุ้ยกินหมดเลย
เออกินมัน
เมื่อกี้ มาก สุดไหม
มัน มันไม่ เหมือน น้ำปุ้ยทำ มันไม่เหมือน อบเชย
오, 오.
เก่งเนิน อร่อย อะ เกาหลีว่าไงอะอร่อย
บ้านเรา หรอก มันเป็นเห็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마.
맛있어.
마, 마, 도, 마, 마, 마.
บา บา
ใช่ครับ ใช่ครับ
มา
ชิ ชิ
시, 시, 시.
บาชี่
마치, 시. เก่งมาก
อันนี้ไม่บาเอ่อบาชิโต มาก
ใช่ ครับใช่ครับ 맛있어 ใช่ครับ
맛있어.
แล้วถ้ามากอะ
너무, 너무, 너무 맛있어.
นอ บู